민주당 대권주자인 이재명 경기지사가 경기관광공사 사장으로 맛 칼럼니스트 황교익 씨를 내정해 논란인 가운데 황 후보자가 이낙연 전 대표를 향해 정치생명을 끊어놓겠다고 선언하는 등 여당 경선주자 간 갈등이 극에 달하고 있습니다. 이낙연 캠프 측의 공세 중 후보자에게 일본 음식을 좋아한다며 친일 프레임을 씌우려 해 이 전 대표가 일왕 즉위식에 일본식 연미복을 착용한 것을 두고 일본 총리하시라며 수위를 높인 것인데요. 이에 당내에서도 자칫 당 전반의 경선 흥행에 해를 끼칠까 우려하는 분위기가 감지되고 있습니다.
매매가가 전세가와 비슷해 집이 팔려도 세입자가 전세금을 제대로 돌려받기 어려운 집을 소위 깡통주택이라 부르는데요. 최근 전세 매물도 많지 않고 전세값은 오르고 있어 서울의 신축 빌라들이 무려 네 채 중 한 채꼴로 깡통주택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가장 심각한 곳은 사회초년생이 많은 강서구가 팔십 퍼센트 이상으로, 또 도봉구, 금천구, 은평구 등이 오십 퍼센트 내외로 그 뒤를 이었는데요. 빌라를 매매나 전세를 구하실 때 유의하셔야겠습니다.
광복절 연휴 이후 코로나십구 사 차 대유행 확산세가 다시 가파르게 증가하고 있는데요. 어제보단 약 삼백 명, 이틀 전보단 약 칠백 명가량이 늘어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한 주간 국내 감염 중 델타 변이 바이러스 검출은 팔십오 퍼센트 이상을 차지했는데 직전주보다 십이 퍼센트포인트 증가한 것이어서 비율이 더욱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실제로 거리두기에 비해 국민들의 이동량이 줄지 않은 것으로 나타났는데 정부의 거리두기 발표에 추가 방역 조치가 포함될지 주목되고 있습니다.
수요일인 오늘은 한낮 삼십 도 내외로 오르는 등 어제와 비슷하거나 조금 높아 제법 덥겠습니다. 반면 동해안은 비가 내리면서 선선함이 감돌겠는데요. 오늘도 돌풍을 동반한 강한 소나기나 비가 내릴 것으로 보이며 충청과 호남에는 우박이 떨어지는 곳도 있겠습니다. 모레도 곳곳에 소나기가 내리겠고 주말부터는 전국에 비가 오겠습니다.
중국 샤오미가 올해 이 분기 유럽 시장에서 삼성전자를 제치고 스마트폰 판매 일 위를 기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유럽 내 최대 시장인 러시아에서의 선전과 함께 화웨이의 자리를 이어받았다는 평가가 나오는데요. 참고로 샤오미가 유럽 시장에 처음 진출한 것은 이천십칠 년 십일월로 그간 놀라운 성장을 보인 것입니다. 한편 애플은 영국에서 사십사 퍼센트 점유율로 일 위를 차지하는 등 서유럽에서 높은 실적을 거뒀으며 삼성도 삼 분기에는 공급 문제가 해결되며 다시 선두에 오를 것이라는 전망도 나옵니다.
아프가니스탄을 장악한 탈레반이 기자회견을 통해 여성 인권을 존중하고 민간 언론 활동을 보장하겠다고 밝혔는데요. 하루 만에 전신을 가리는 이슬람 복장인 부르카를 입지 않은 여성이 외출했다가 총에 맞아 숨졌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이에 탈레반이 그럼 그렇지라는 비판이 나오고 있는데요. 한편 미국 바이든 대통령의 지지율이 아프간 철군의 사 개월 새 이십 퍼센트포인트가 급락하는 결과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